이번 시연을 위해서 펠로우도 사고 <laughs> 돈을 많이 준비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바리스타 레고입니다. 오늘은 제가 2024 코엑스 카페쇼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저와 함께 이 카페쇼 한번 같이 둘러보실까요? 올해도 카페쇼가 1층과 3층 그리고 커피앨리 부스까지 엄청 크게 행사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각 층마다 부스 구역마다 컨셉들이 조금씩 달라서 제가 하나하나씩 방문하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돌아다녀 보도록 할게요. 먼저 사람들이 제일 많이 찾는 커피앨리 부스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D와 E 홀 연결 공간에도 부스가 가득 차 있는데 사람들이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조금 더 일찍 오셔서 오픈런을 하시는 게 관람에 조금 더 즐기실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제가 모든 부스를 다 돌아보고 싶지만 시간 관계상도 있고 동선도 사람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몇몇 눈여겨본 곳 위주로 한번 둘러보도록 할게요. 네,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저는 경기도 광명시에 스너그 로스터리라는 매장을 운영하고 있는 2017년도 KCTC 챔피언입니다. 카페 저희가 매장 사진을 보시면은 굉장히 특이하게 생겼는데 일단 매장 인테리어 할 때 굉장히 발상의 전환을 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인테리어 공간 디자이너님이랑 이제 얘기를 할 때 뭐든지 다 반대로 하자고 처음에 얘기를 했거든요. 정말로. 그래서 노출 천장 싫다 그래서 층고 낮추고 view가 좋은 거 사실 크게 상관없다. 우리는 신축 건물에 이제 통유리를 가리고 싶다 그래서 앞에 파사드가 대부분 막고 있고요. 그리고 테이블 수 상관없다. 테이블 수가 적어도 컨셉트를 살리고 싶다고 해서 굉장히 큰 비중의 평수를 복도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런 걸로 시작을 했던 게 지금의 스너그 로스터리 공간 컨셉이거든요. 그래서 매장이 굉장히 특이하고 이쁩니다. 한번 놀러 오세요.
그냥 정말 근데 정말 다 맛있어요. 일단은 시음을 한번 해보시면은 돌고 돌아 스너그라고 결국엔 구매하실 겁니다. 한번 그냥 다 드셔보세요. 근데 정말로 다 하나하나 맛있어요. 다 드셔보시면은 깜짝 놀라실 겁니다.
메인 블렌드가
준렌 로즈 블렌드라고 해서 사실 이 피치가 옆에 있는 피치가 70% 들어가 있고 거기에 이제 30%의 콜롬비아 로즈 티가 들어가 있는데, 제가 설명드리기로는 이제 피치의 상위호환이라고 많이 설명을 드리거든요. 이 피치가 굉장히 맛있는데 약간 애프터에 아쉬움이 있어요. 근데 이 로즈 티가 딱 30% 들어가면서 이 애프터의 약간의 빈 딱 그 맛을 갑자기 장미향이 확 잡아줍니다. 일단 이거랑 이거 드셔보시면은 아마 바로 이해하실 것 같아요. 맛있습니다. 한번.
다른 곳과 흔치 않게 중국 운남 커피를 이렇게 취급하고 계신데 이거는 흔히 못 보는 커피잖아요.
예. 그렇죠.
네.
예. 그러니까 운남 커피가 사실 제가 출품대회를 굉장히 많이 출품을 하면서 가향 생두들을 많이 로스팅을 해봤어요. 근데 대부분 이제 심사를 할 때도 가향 커피들의 점수를 이제 감점을 하는 요소가 좀 애프터가 막 드라이하거나 막 파우더리함이 남아서 가향이 이제 향미? 그러니까 앞에 intense 부분에서는 점수를 잘 받는데 애프터에서 대부분 점수가 까이거든요. 근데 운남 생두 같은 경우에는 애프터가 다 굉장히 깔끔하게 떨어져요. 그래서 그게 제일 큰 장점이라고 저는 많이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스나그 들어오시면은 요 운남 커피 종류별로 꼭 드셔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두 개의 차이는 얘는 블렌딩이고요. 얘는 싱글이에요. 요거는 에스프레소를 동결 건조시켜가지고 이렇게 파우더로 만든 상품이세요. 지금 드신 음료는 이 상품으로 만든 에스프레소를 물에 다시 개어서 만든 바나나 슈페너라는 음료예요. 그리고 아까 위에 아마 드셨을 때 살짝 짠맛이 나는 게 특징이셨을 텐데, 짠맛은 저희가 위에 크림 위에 소금을 조금 얹어서 약간 단맛이 극대화시키는 그걸 이제 이용해서 만든 이제 바나나 슈페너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음료. 여기는 수원에서 로스터리 카페로 유명한 커피 가이고요. 코리아 로스팅 챔피언십 여기에서 finalist로 수상하신 분이 계시는 곳입니다. 커피도 정말 로스팅을 잘 하시고 이제 이런 동결건조 커피 상품도 굉장히 컴팩트하게 잘 나오는 곳이에요. 여기도 들려보시면은 아주 재밌을 겁니다.
아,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상두그레이 대표 김진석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부스는 지금 보시는 것 같이 네 분이서 4인 코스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요. 저희 주제는 나야 체리, 체리를 이용한 네 가지 코스 요리로 음료로 준비했다고 생각하시면 될게요. 저희 맨 처음에는 이제 콜롬비아 옴블리곤 품종을 가진 anaerobic natural 커피와 그 체리를 이용한 음료, 그러고 마지막에 세 번째로는 체리를 이용한 디저트, 그리고 네 번째로는 원물 체리까지 이렇게 네 가지 4종 코스로 준비해 드렸고요. 저희가 아무래도 지금 한 타임당 15분에서 10분 정도를 잡고 진행을 하다 보니까 조금 아침에 일찍 <laughs> 오셔서 드시면은 조금 더 좋은 관람이 되실 수 있으실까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김포에서 가장 유명한 로스터리 카페 중에 하나로 <laughs> 알고 있는데 <laughs> 네, 지금 카페쇼에서는 사람이 엄청 많다 보니까 오고 싶어도 이제 앨리 부스 자체에 못 들어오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김포 상두그레이로 오시게 되면 이제 좀 카페를 좀 제대로 즐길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김포의 카페에서 좀 자신 있게 선보일 수 있는 그런 커피나 아니면은 뭐 다른 요소들,
저희 요번에 카페쇼 때 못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이거 카페쇼 끝나고 지금 드셨던 체리 음료를 나중에 출시를 할 예정입니다. 네, 그거와 이제 코스로 진행을 하진 않지만은 옴블리곤 요번에 지금 가져왔던 옴블리곤과 그다음 음료 이거를 출시를 할 예정이니까 오셔서 그거를 드셔도 괜찮고요. 아니면 저희 컵테이터스 챔피언이 내려주는 커피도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상두그레이 많이 찾아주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편하게. 네.
여기는 라떼아트 국가대표 선수이자 여러 대회에서 많은 상을 수상한 이종혁 바리스타님이 계신 아야커피입니다. 여기는 라떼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꼭 한 번쯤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직접 커피를 내리면서 그림을 바로 앞에서 그려주기 때문에 눈으로도 커피를 맛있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로스팅도 직접 하니까 여러 가지 원두를 맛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해주시면 돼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커피 라디오라고요. 이제 2006년부터 시작했으니까 20년 차입니다. 그래서 커피 로스팅 하는 전문 업체이고 매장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카페쇼의 게이샤 3종이랑 콜롬비아 카스티오 허니를 갖고 왔어요. 그래서 무산소 발효된 거라서 좀 향이 좀 독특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요번에 준비한 거는 젤라또 아이스크림을 만들어 와서 젤라또 아이스크림에 에스프레소를 넣어서 아포가토를 이제 시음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저희는 젤라또 아이스크림을 오틀리 우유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식물성 우유로만 사용을 했기 때문에 좀 진득한 귀리의 향도 느낄 수가 있고요. 또 저희가 그 오틀리를 좀 약간 끓이면서 caramelizing 되듯이 좀 더 고소하게 만드는 그런 작용을 좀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드시면은 아이스크림이 좀 더 쫀득쫀득하고 귀리향, 견과류 향이 좀 진한 그런 아보가토를 드실 수가 있습니다.
네, 간단히만.
저희 생두하고 원두 이제 같이 납품하고 있는 김이사 성수라는 업체인데요. 저희가 파나마 직거래를 해서 파나마산이 굉장히 좀 잘 들어와 있고 다른 데서는 맛보지 못하는 원두들이 많으니까 많은 관심 가져주세요. 감사합니다. 시음 한번 해보실래요?
제일 강추하시는
저희요? 저 맨 왼쪽에 있는 FLC cold fermentation 게이샤인데 가장 비싼 애인데 비싼 만큼 향이 좋습니다.
가장 비싼 거.
얘는 열자마자
안녕하세요. 저희는 이제 경남 함안에 있는 세븐H라는 로스터리 샵을 운영하고 있고요. 저희는 이제 모기업이 따로 있습니다. 네, 따로 있는데 그 모기업의 정신을 이어받아가지고 장인 정신으로 콩을 볶고 있어요. 네, 그래서 여러 가지 콩 준비되어 있으니까 언제든지 방문해 주시면은 네, 즐거운 마음으로 반기겠습니다. 네.
이번 카페쇼를 위해서 조금 이 갈고 나온 그런 원두가 있어요.
아, 네. 저희 다 이 갈고 나왔는데 이 친구가 제일 비싼 콩이거든요. 이제 수단루메 내추럴이라고 이번에 WBC에서 인정한 바리스타가 월드에서 6등한 콩이에요. 네. 작년에 먹어보고 진짜 맛있어서 가져왔는데 최고입니다.
수단루메인데도 100g에 25,000원이면 엄청 저렴한 거 아니에요?
네, 이를 갈고 나왔기 때문에 네, 카페 알리려고 나와서.
그쵸. 그렇죠, 그렇죠.
네.
이거는 딴 데서도 구매할 수 없는 가격.
맞습니다. 예.
또 하나
더 하나 추천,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C01 프로젝트라 해서 매년 이제 그 과일 향이 나는 커피랑 블렌딩을 해서 내고 있습니다. 작년에는 딸기로 했고 이번에는 라즈베리가 너무 좋아가지고 라즈베리랑 했는데 엄청 맛있어요. 예. 향이 엄청 좋습니다.
경남 함안 소재의 세븐H 카페 여기 들려주시면은 굉장히 다양하고 향기가 좋은 커피들을 맛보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데이빗 안녕하세요.
아, 너무 아쉬웠어요.
오늘 데이빗 어떤 일로 오셨었죠?
저 선수로 왔었는데 일찌감치 광탈. 그러니까 아직 결과는 안 나왔지만 뭐 스코어상.
에이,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아니요, 제가 봤을 땐 이미 넘어갔습니다. 아쉬워요. 근데 진짜 너무 아쉽긴 해요. 너무 아쉽고.
몇 개 맞추신 거죠?
한 개.
한 개.
네 개 중에 한 개 맞췄는데 비우면서 보니까 고민했던 나머지 세 컵, 네 개 중에 한 개 맞췄잖아요. 세 개, 뭐예요? 엘도라도. 엘도라도. 맛있다.
<laughs> 갑자기 커피를 주고 떠나간 홍챔 KCTC 챔피언.
홍챔. 아니, 두 개를 고민했는데 세 개 다 고민한 나머지 컵이 다 정답이었어가지고. 근데 남들도 다 그랬겠죠.
그죠?
네.
난이도가 다 같이 어려웠을 거예요.
다 비슷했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쉽네요. 아쉽습니다. 올해는 본선은 다 가긴 했는데 다 본선에서 광탈하니까 이제 좀 열심히 해서 내년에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도 올해가 거의 첫 대회 해였잖아요.
그쵸. 올해가 첫 대회 해였죠.
첫 대회 했는데 다 본선 진출, 파이널 진출하고 실력자 아닌가요?
여기 더 잘하시는 분이 인터뷰하시면서 지금. <laughs> 어쨌든 그렇습니다. 좀 아쉬운 게 많이 남는 해였는데 이제 끝나가니까 네, 카페쇼에서 기분 전환하고 <laughs> 내년에 좀 더 열심히 해보는 걸로.
네.
여러분들도 재밌게 잘 즐기시길.
행사 때마다 잊지 않고 저희 부스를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뭐 재밌는 게 뭐가 있을까? 네, 매번 참가하는 카페쇼 새롭게 해보자 하는 생각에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이제 저희가 6년 동안 카페를 운영하면서 있었던 여러 가지 경험을 원두와 메뉴로서 한번 표현을 해보고자 세 가지 샘플러를 준비를 했고요. 네, 그래서 첫 번째 사용되는 원두는 브라이트 블렌드. 저희가 6년 전에 밀크 베이스 부문에서 로스팅 입상을 했던 원두고요. 그 다음에 중간에 있는 과테말라 인헤르토 게이샤 washed는 저희가 single origin 게이샤를 메뉴 바꿔가면서 하고 있는데 이번 시즌에 선정한 게이샤 원두, 그리고 마지막에는 저희가 발렌타인 블렌드를 이용한 에스프레소 시럽과 그리고 피스타치오 크림을 같이 제공해 드릴 건데요. 잠깐만 기다려 주시면 첫 번째 메뉴 먼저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카푸치노 프레도입니다. 아이스 카푸치노라는 뜻이고요. 소량의 우유와 설탕 그리고 에스프레소를 넣어서 만들었습니다. 드시는 동안 저도 마셔볼게요. <laughs> 시향 한번 해보실래요?
원두는 14g, 적심에는 20g을 사용한 다음에 총 4차 추출까지 진행해서 40g씩 4번을 부어주겠습니다. 총 추출 시간은 2분 내외로 진행을 할 거고요. 이번 시연을 위해서 펠로우도 사고 <laughs> 돈을 많이 준비했습니다. 많이 드렸습니다. <laughs> 맛있게 드세요. 자, 이제 두 번째 메뉴까지 제공해드렸고, 마지막 세 번째 메뉴는 저희 역촌점에 와보셨다면 드셔보셨을 수도 있는데요. 카페 피스타치오라는 역촌점의 이제 킥인 메뉴를 저희가 조금 변형을 해서 디저트 형태로, 원래는 이제 콤파냐 스타일의 에스프레소 위에 올라가는 크림을 즐기는 메뉴였는데 그 에스프레소를 시럽화 해가지고 크림과 시럽을 같이 먹는 디저트 형태로 변경을 하였습니다. 네, 종이 스푼을 이용해서 드시면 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커넥츠 커피라는 브랜드를 운영하고 있는, 네, 저도 유튜버 지정커피라고 합니다. <laughs> 네, 저는 이제 커넥츠 커피를 6년 동안 운영을 했고 올해로 카페쇼에 7번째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부스는 LE2007에 있는 복도 부스고요. 저희 부스에 오시면은 일반 싱글 오리진 4가지와 블렌딩 원두 2가지를 이용한 음료 일반 시음을 하실 수 있고, 그리고 3가지 샘플러로 구성이 되어 있는 코스 메뉴도 시음을 하실 수 있습니다. 카페쇼에 오신다면 저희 부스 꼭 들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희 오프라인 매장은 합정, 망원, 그리고 역촌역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합정이랑 망원은 일반 카페로 브루잉이랑 에스프레소를 즐길 수 있고요. 역촌역 매장은 에스프레소 바예요. 그래서 다양한 이탈리아 스타일의 에스프레소 음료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동해 주시면 같이 시음해드릴게요. 저희 원두 총 5가지. 안녕하세요. 저희 원두 총 5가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Infused blend 하나랑 싱글 빈 4가지 준비되어 있고요. 콜롬비아 2가지, 파나마, 에티오피아 이렇게 4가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각각의 원두가 가진 색깔을 이렇게 원두로 노트에 나타냈고요. 원하시는 원두 말씀해 주시면 인당 2잔까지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말씀해 주세요.
네.
가지 원두가 가진 색깔을
추천해 주실 만한 커피가, 예.
커피요.
나타내었으니까요. 참고해 주셔서 말씀해 주시면 각각 2잔까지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콜롬비아 게이샤 좀 두 종 좀 추천드리고 있고, 저희 한정 블렌드 젤리.
편하게 말씀해 주시면 돼요. 콜롬비아 2가지 다.
이렇게 세 잔.
아, 네. 먼저 세 잔 드려볼까요? 콜롬비아 washed부터 드려볼게요. 자스민 passion fruits 레몬 가지고 있는 원두입니다.
얘는 콜롬비아 내추럴 원두입니다. 젤리 드려볼게요.
네.
젤리는 진짜 젤리를 마시는 것 같은 뉘앙스를 가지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지금 간략하게 몇 군데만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사실은 이 안에는 어마어마한 실력을 가진 small roaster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이 로스터리 카페들을 하나하나씩 다 경험해 보셨으면 해요. 정말 하나도 빠짐없이 수준급인 커피들만 모여 있기 때문에 어떤 업체가 더 맛있고 맛없고 이런 게 아니고 정말 다양한 각기각색의 개성들을 느끼실 수 있으니까 꼭 커피앨리 부스 오픈런에서 즐겨보셨으면 합니다. 저는 그럼 다음 부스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